안녕하세요. 정선비 정한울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최근에 제가 이제 양악수술 후에 재수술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 재수술 말고 어떤 수술적인 접근이 필요한 몇 가지 경우들이 있거든요. 즉, 양악수술이 잘 끝나고 어떤 이벤트들이 발생을 해서 수술적인 조치가 필요한 경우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오늘 양악수술 후 수술적인 접근이 필요한 경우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양악수술 후에 도대체 어떤 경우에 수술적인 접근이 필요하냐, 가장 대표적으로는 출혈. 우리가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 중에 피가 나고 수술이 종료되면 피가 다 지혈이 되고 끝나는 게 아니고 회복되는 과정에서 피가 계속 나는데, 물론 나는 양이 점점 줄면서 어느 시점 되면 지혈이 다 될 겁니다. 근데 어떤 경우는 예상되는 정도의 출혈 이런 범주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지혈이 잘 돼 있는 어떤 혈관이 갑자기 수술의 어떤 자극에 의해서 터졌다. 그게 좀 큰 혈관이다. 그러면 갑작스럽게 코라든지 입에서 피가 좀 많이 날 수도 있고, 그게 안쪽에서 나게 되면 실시간으로 이렇게 막 붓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출혈 상황이 되게 되면 이제 심하지 않은 출혈을 간단한 어떤 압박이라든지 약물이나 이제 이런 걸로 조치가 가능하지만, 심할 정도로 지혈이 판단되는 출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수술적인 처치가 필요할 수가 있고요. 이 출혈이 심하지 않거나 혹은 접근이 가능한 너무 깊은 곳이 아니다 판단되면은 부분 마취만으로 진행되는 경우도 있고, 혹은 약간의 수면 마취식으로 진행되는 경우도 있는데, 상악 뒤쪽이라든지 좀 깊은 데서 나서 이게 가벼운 접근으로는 좀 어렵다, 이런 경우들은 전신 마취를 다시 한번 해서 지혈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은 수술 후에 이런 출혈이라는 이벤트가 수술적인 조치가 필요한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수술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다, 안전을 위해서 이런 조치가 필요할 수 있다라는 점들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수술을 했는데 예를 들어서 염증이 생겼을 때, 수술 후 감염이라 그러죠, 염증을 정확하게는. 이제 이런 것들은 늘 아무리 수술을 잘해도 있을 수가 있는 상황들이다 보니까 염증이 생겼을 때는 적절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염증도 심하지 않은 정도 염증으로 판단이 되면은 보통 수술적인 접근까지는 아니고 추가적인 약물 처방이라든지 이런 정도로 해결되는 경우도 있지만, 감염이 막 심하고 면역력도 떨어져서 약물 정도로 어렵겠다, 그리고 실제로 고름, 막 염증 이렇게까지 좀 고여있다 라고 판단이 되면은 수술적인 조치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의 경우에 염증에 대한 수술적인 치료는 정말 심각한 경우가 아니라면 보통은 부분 마취, 국소 마취 정도나 이제 그런 정도 선에서 해결될 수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회복 과정에서 염증이 생기는 어떤 증상들, 상황들을 우리가 어쨌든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조치하면 일반적으로는 전신마취까지 다시 하거나 이런 경우들이 흔치는 않고 좀 간단한 조치로 염증 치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수술 후에 수술적인 처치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양악 수술 후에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경우들도 있고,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부분들이 이제 수술할 때 우리가 금속판, 금속 나사를 통해서 수술을 하는데, 물론 이것도 수술 방법에 따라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는 우리가 금속판을 써서 고정을 다 마무리를 했는데 수술 회복 과정에서 부딪혔다든지 뭔가랑, 아니면은 수술 후에 본인의 근육이나 이런 밸런스 때문에 우리가 고정해놨던 뼈의 위치들이 간혹 회복 과정에서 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틀어짐이 발생하는 경우에 제일 대표적으로 보통 교합이 틀어지게 되고, 그런 상황이 되면 일반적으로 이 웨이퍼라는 장치가 갑자기 안 맞게 된다거나 금속판이 부러지는 경우도 있고요. 근육 힘이 굉장히 센 분들 정말 드물지만 가끔 근육이 파절이 돼서 뼈가 이제 붙기 전에 파절이 되니까 뼈가 틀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나사가 이제 고정이 잘 돼 있는데 뭔가의 이유로 조금 약해져서 나사가 이제 떨어지면 역시 이것도 뼈가 틀어질 수가 있겠죠. 이런 경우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염증이 생겨가지고 나사랑 금속판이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유지가 돼줘야 뼈가 붙는데 중간에 생긴 염증이 하필이면 이 금속 주변에 생겨서 이 나사를 좀 헐겁게 한다, 이러면 이것도 좀 틀어질 여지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가 되면은 무조건 그게 있다고 추가적인 수술을 꼭 하는 건 아닌데, 일반적으로 그렇게 틀어지게 되면 교합도 틀어지고 그 말은 우리가 계획했던 뼈 위치가 바뀌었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들은 다시 수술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들을 우리가 보통 재고정을 한다라고 표현을 해요. 즉 금속으로 고정이 돼 있던 부분들이 무언가의 이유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거는 다시 바로 잡아줘야만 올바른 회복이 되니까 이건 반드시 수술적인 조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들은 우리가 원위치로 맞춰주고 다시 고정을 해야 된다라는 의미로 재고정술이라는 게 있고, 사실 재고정술이 필요한 경우가 또 있는데, 우리가 이제 수술 중에 전신마취를 하게 되면 근육 힘을 좀 약하게 하는 약들을 쓰게 되고, 그게 이제 평소 때랑 수술할 때가 약간 환경이 좀 다릅니다. 여기서 이제 어떤 오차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 대부분은 이 오차가 크지 않거나 혹은 이 오차를 저희가 사전에 예측하고 가지만 어떤 분들은 이게 예측 범위 이상의 오차가 발생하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경우는 수술 끝나고 봤더니 어? 수술 중엔 잘 맞았던 교합과 뼈였는데 수술 후에 좀 턱이 틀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들이. 이거는 수술이 잘못됐다기보다는 환자분의 관절의 어떤 변동성, 근육이나 이런 오차가 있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이런 경우가 발생했고 그게 수술 후에 판단이 됐는데 이게 수술적으로 다시 좀 맞춰야겠다라고 판단이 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잘 된 거라고 수술 중에 판단이 됐어도 수술 후의 경과에 따라서 재고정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양악수술 후에 어떠한 이벤트로 인해서 추가적으로 수술적인 처치가 필요한 몇 가지 상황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이 얘기를 드린 이유가 양악수술이란 것도 큰 수술이고 환자분, 보호자분들께서 이제 여러 가지 마음의 준비를 통해서 이 수술을 이제 계획하고 시행을 했는데 갑자기 회복 중에 뭔가 추가적인 수술이 필요합니다. 어, 이런 상황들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 영상을 통해서 아, 이런 경우도 있구나를 이해를 해주시고, 간혹은 이런 조치가 필요한 경우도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은 혹시라도 이런 경우가 발생했을 때 조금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